삐까 삐까 변압기. 변전소 그림 나와 있고 가운데 변압기 나와 있어. 그치? 그걸 오른쪽에 이제 파란색으로 그림을 그렸다. 무슨 말인지 이해돼? 자, 그랬을 때, 자, 변전소가 지금 송전선 A를 통해 가지고 변전소 B까지 가면서 일 차 코일이 만들어지잖아. 그치? 그렇다면은 변전소 A에서 나가는 전압은 브이에이라고 하는 전압이 나간다라고 얘기를 해주면 돼. 그리고 변전소와 송전선과 변압기에 있는 코일까지 가는 데 있어가지고 회로는 직렬 연결이기 때문에 거기에 흐르는 전류는 전부 다 어떤 I라고 하는 전류로 동일한 전류가 흐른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된다. 여기까지 내용이 이해됐니? 자, 그러면은 지금 감은 횟수의 비가 얼마야? 감은 횟수의 비가 오 대 일인 거니까는 이 차 코일 쪽에서 만들어지는 전류는 오아이라고 하는 전류가 만들어지게 될 거고, 그때 만들어지는 전압이 브이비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 자, 그렇다면 다시, 그렇다면 왜 이 차 코일 쪽에서 오아이라고 하는 전류가 만들어졌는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거야. 자, 그건 우선에 일 차 코일과 이 차 코일에서의 지금 뭐래? 에너지 손실이 있다 없다? 에너지 손실을 무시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다. 여기까지 내용이 되니? 에너지 손실을 무시한다는 얘기는 결국 무엇? 거기에 일 차 코일과 이 차 코일에서의 무엇이 동일하다는 얘기야? 전력값이 동일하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 거야. 내용이 이해됐니? 그래서 뭐 우리가 변압기에서 문제를 풀 때 변압기에서 공식 하나 있었지. 뭐 엔투분의 엔원은 브이투분의 브이원이었었고 아이원분의 아이투라고 하는 식이 만들어졌다고. 따라서 일 차 코일에서의 전류 아이원을 우리 뭐 I라고 잡게 되면은, 맞아. 이 차 코일에서 만들어지는 전류는 얼마? 오아이라고 우리가 계산을 해줄 수가 있다. 내용이 이해됐니? 그래서 뭐 n분의 오에는 아이원분의 아이투는 오아이가 분자고 I가 분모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 거라고. 여기까지 내용이 이해됐니? 따라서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가지고는 우리는 무엇? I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거야. 내용이 이해돼? 자, 그러면은 일 번 문제에서 뭐였었냐면은 결국에는 송전선 A와 송전선 B에 걸리고 있는 얼마? 저항값이 얼마인지를 계산을 하자라고 우리가 얘기를 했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야? 자, 송전선에서의 저항은 결국엔 뭐? 손실 전력을 우리가 계산을 해줄 수 있는 거고, 우리가 손실 전력을 계산을 했을 때 I제곱 R이라고 하는 식을 많이 사용을 했었어. 무슨 말인지 이해돼? 자, 그럼 왜 하필이면 I제곱 R이라고 하는 식을 우리가 사용을 하느냐? 그게 제일 중요한데, 변전소에서 송전선 A를 거쳐서 변전소 B까지 가는 데 있어가지고는 전압은 어떻게 돼? 계속 중간중간에 없어지게 돼. 그래서 전압이 강하가 일어나기 때문에 일정한 전압이 걸리지가 않아. 하지만은 직렬 연결이기 때문에 직렬 연결에서는 무엇으로? 전류값은 직렬 연결에서는 항상 일정한 값을 가지기 때문에 무엇을? 전류값을 가지고 우리가 계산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내용 이해됐니? 왜? 직렬 연결에서는 전류값이 일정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 여기까지 내용이 이해됐니? 따라서 우리가 이걸 계산을 해주는 데 있어가지고는 무엇을 통해서 계산을 해줘야 돼? 전류값을 가지고 계산을 해줘야 돼. 그래서 자, 손실전력 I제곱 곱하기 알에이 대 맞아. 그 다음에 알비에 걸리는 전류값이 오아이라고 얘기를 했지. 그래서 오아이 제곱 곱하기 알비는 얼마가 되는 거야? 그게 바로 지금 문제에서 보면은 손실전력의 비율이 A가 B의 두 배라고 했으니까 그게 얼마? 이 대 일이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다. 여기까지 내용이 이해되니? 자, 그러면은 이 대 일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는 여기서 이제 식을 정리를 해주게 되면은 결국에는 얼마? 알에이 대 알비의 값이 얼마? 오십 대 일이라고 하는 비율을 우리는 계산을 해줄 수가 있다고. 여기까지 내용이 이해됐어? 다 다시 여기서 왜 전류값을 왜 사용을 해줘야 돼? 전압은 변전소에서 나와서 변전소 B까지 들어가는 과정에 있어가지고 어떻게 돼? 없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얘기야.
잔소리 말고 얼른.
자, 다음 두 번째 문제에서는 무엇을 구하라고 했냐면은 브이에이와 브이비를 구하라고 했어. 자, 브이에이라고 하는 거는 변전소 A에서 나오는 전압값을 얘기를 해주는 거고, 브이비라고 하는 거는 지금 변압기를 거쳐서 나오는 전압값을 브이비라고 얘기를 해줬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이제 무엇? 전압을 계산을 해주기 위해서는 무엇을 이용을 해줘야 되는 거야? 맨 처음에 공급되었던 전력값을 가지고서는 우리가 계산을 해줘야 돼. 따라서 변전소 A에서의 공급 전력과 관련된 식을 하나 만들어주게 되고, 그 다음에 변전소 B에서의, 아, 변전소 B에서의 공급 전력값을 이용해서 식을 하나 만들어줘야 된다. 무슨 말인지 이해돼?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건 뭐야? 일 차 코일에 걸리는 전압을 브이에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 없다? 없다고. 왜? 아까도 계속 얘기를 했지만 뭐야? 변전소 A에서 나와서 송전선 A를 거쳐서 변전소 B, 일 차 코일까지 가는데 걸리는 전압값은 어떻게 돼? 직렬 회로이기 때문에 계속 전압 강하가 일어나게 돼. 따라서 우리가 변전소 B에서의 코일의 비율을 가지고서는 어, 코일의 비율에서 보니까 브이원 대 브이투는 어, 오 대 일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계산할 수 있네? 그렇게 계산하면 돼, 안 돼? 안 된다라는 얘기야. 여기까지 내용이 됐니? 그래서 이번 문제에서 브이에이와 브이비를 계산을 해줄 때에는 공급 전력을 이용을 해서 계산을 해줘야 된다. 자, 그럼 공급 전력이라고 하는 건 결국에는 브이에이, 변전소 A 입장에서는 나오는 전압값을 가지고서는 공급 전력을 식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브이비라고 하는 거는 변전소 B, 이 차 코일에서 만들어진 그 전압값이 나오는 걸 가지고서는 전력을 이용해서 공급 전력값을 이용해서 식을 만들어주면 돼. 따라서 A라고 하는 건 뭐야? 자, P는 브이에이 곱하기 아이에이라고 잡을 수 있고, 그다음 B라고 하는 건 얼마? 오분의 사피는 브이비 곱하기 아이비라고 잡을 수가 있겠지.
여기까지 내용이 이해됐니? 따라서 자, 이렇게 잡게 되는데 문제에서 뭐야? 우리 앞에서 문제 풀었던 거에서 지금 아이에이 대 아이비의 비율이 몇 대 몇이 나왔었니? 일 대 오가 나왔었다고. 맞아? 따라서 그 일 대 오라고 하는 값을 어디? 이 식에다가 다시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해주면 돼. 그러면 A 입장에서 P라고 하는 값은 얼마야? 브이에이 곱하기 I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고, B 입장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어? 오분의 사피라고 하는 거는 브이비 곱하기 오아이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지. 그러면 A 대 B의 전력의 비율이 몇 대 몇이야? 오 대 사인 거잖아. 그치? 따라서 오피 대 사피는 뭐라고 써줄 수 있어? 브이에이아이 대 브이비 곱하기 오아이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다. 그럼 여기서 어때? 양변에 동일하게 존재하고 있는 P하고 P하고 없어질 수 있고 I하고 I하고도 없어질 수 있어. 그래서 이걸 가지고 식을 다시 정리를 해주게 되면 어떻게 돼? 브이에이 대 브이비라고 하는 값은 몇 대 몇이 된다? 이십오 대 사라고 하는 값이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네. 여기까지 내용이 이해됐니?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야? 아, 손실 전력을 계산할 때에는 전압이나 저항으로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 무엇을 가지고서는 전류값을 계산을 해줘야 되는데, 왜 전류값, 특히 변전소 A에서 일 차 코일까지 가는 데 있어가지고는 전압 강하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맞아, 무조건 전류로 계산을 해줘야 돼. 왜? 직렬에서는 전류값이 일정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 여기까지 내용이 됐니? 제일 중요해. 그 다음에 전압, 이 번 문제를 풀 때에도 일 차 코일에 걸리는 전압을 브이에이라고 잡으면 안 된다. 왜? 전압 강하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 여기까지 내용이 이해됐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